한번 사냥으로만 up해볼까 합니다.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오늘은 세배가 있는데 향수 이벤트가 곧 끝나거든요. 세배랑 향수를 같이 쓸 수 있는 날이 저한테 오늘이 마지막이라서 부랴부랴 아침에 일어나서 사냥을 하게 됐는데요. 그 사이에 태아무공을 배웠어요. 신급승체가 흉요화기로 바뀌었거든요. 치명타가 올라가는 필수 스킬인데 치명타율이 15% 그리고 치명타 배열이 150% 이렇게 올라갑니다. 와우, 약간 귀혼자한테 걸맞는 스킬 이펙트 아님? 사냥을 한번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100레벨이면 침식 인용조기인데 제가 조각혼을 좀 이용해서 상고 잡으러 갈게요. 아, 그 전에 80공력 선물이랑 100공력 선물 안 갔더라고요.
97, 98.
공력 선물을 먼저 보면 행운의 무리비석 3개, 영격의 종수 3일, 집령구 10일, 지폰석 5일, 이용권 하나, 열쇠 하나인데 이 80공력 선물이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100공력 선물은 생사부적, 고락수부, 혈옥수 씨앗, 거파의 부적, 신선의 비석인데 솔직히 이건 별로.
똥덩어리.
고락촌에서 천음계단 입구로 간 다음에 숨은 천음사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천음계단 2에서 이 나무까지 왼쪽 위에 있습니다. 사람은 없네요. 일단 조각콘을 사놓은 게 있는데요. 한번 먹어볼게요. 거의 다 업했네. 아, 레벨업 101부터 하긴 해야 돼. 언제나 잊지 말고 존버 퀘스트는 꼭 챙겨주도록 합시다. 귀혼자로도 한번 사냥해볼게요. 이번에 새로 배운 스킬이 하나 있습니다. 굉음이라고 타겟수 4명이고 90레벨 때 배우는 스킬이거든요. 오, 기본적으로 쓰는 충격파보다 타겟도 많고 범위도 엄청 넓어졌습니다. 데미지적으로는 비슷한데 범위가 넓어졌다는 게 제일 중요하죠. 오, 지금 무사랑 데미지가 비슷비슷한데 범위가 훨씬 넓다는 거거든요. 아직 귀혼자 효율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번 캐릭터까지만 해도 허리띠가 없었잖아요. 배수도 없이 향수로만 사냥을 했었는데 허리띠 하나만으로 사냥 피로도가 확 줄었어요. 진짜 사냥만 빡세게 하면 30분당 1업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3배 없이 이 정도면 양반이죠. 상고 전보 퀘스트가 얼마나 주는지 봐볼게요. 22만 9천인데 50.31%고 이거 받으면은 140만에 55.8%, 5% 올라가고 약 7배 정도 주네요. 벨트 없이 키워보니까 크게 느껴지네요. 이제 세배 타임이 2분 남았거든요. 생사의탑 퀘스트부터 밀어주러 가겠습니다. 일단 생탑 퀘스트 깰 때는 꼭 4채널로 와주시고 40만짜리가 240만이니까 6배 주네요, 대충. 조각콘도 같이 맞춰볼게요. 아, 레벨업 104레벨. 레벨업. 고락촌 퀘스트까지 깨가지고 레벨업까지 완료했습니다.
와, 레벨업! 108레벨 달성했습니다. 108레벨에 맞춰서 제가 돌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171작짜리 핑작 무기를 하나 구해놨습니다. 요거는 제가 외형 변경 부족을 이용해서 이쁜 무기로 좀 바꿔볼게요. 변경 완료했고요. 껴보면은 이야, 훨씬 이쁘장해진 것 같습니다. 맞다, 제가 104제 스킬을 안 배웠네요. 이번에 배운 스킬은 대차력도라고 합니다. 아직 스킬 만렙을 못 찍었는데도 퍼센트가 좀 높은 편이고요. 사자후가 460%인데 얘는 벌써 540%예요. 한번 봐볼게요. 오, 착착. 2회 휘둘러 공격한다는 게 데미지가 두 번 들어간다는 걸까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걸로 사냥을 더 스피드하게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42,000 데미지 나오고 범위가 상당히 넓어졌어요. 두 대 다 맞네. 오, 엄청 좋은데 이러면? 야, 진짜 104레벨 스킬들이 다 밥줄인가 보다. 위아래 범위도 굉장히 좋아서 지금 계단에 사냥하는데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태아모공 쓰겠대요. 이번에는 필경치한을 업그레이드 시켰는데요. 방어력이 30% 까이고 물공이 40% 올라가는 스킬로 바뀌었습니다. 뭐가 달라지는 건지는 크게 모르겠는데 아무튼 좋은 버프기겠죠? <laughs> 레벨업! 이번에도 퀘스트 재료를 구글링해서 가져왔으니까 여러분들도 꼭 미리미리 한 번에 사오세요. 레벨업! 레벨업! 110 기념으로 스킬 하나 더 배웠는데요. 공간 가르기. 톱날의 바람을 강화하는 기술이고 날카로운 바람으로 공간을 갈라 타격을 입힌다. 타겟수는 4명이네요. 여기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와, 진짜 완전 얇다. 타노스 수화 같지 않아요? 아우, 경험치 진짜 순삭입니다. 아, 너무 좋은데? 레벨업! 레벨업! 118! 상마자를 받으면서 편집을 하다 왔는데 140이 돼버렸네요.
어때요? 쉽죠?
<laughs> 먼저 환골탈태를 하러 가볼게요.
좋아요.
140에 환골탈태를 하는 사람이 몇이나 있을까? 생각해보니까 130대 열리는 귀혼자 스킬도 안 보여드렸더라고요. 진공이라는 스킬이고 타겟수는 4명이고 공간 압축의 강화 기술, 무산소 상태의 진공 상태로 만들어 타격을 입힌다. 약간 그 전에 있던 공간 압축의 상위호환 느낌이네요. <laughs> 스킬들 보면은 충격파랑 굉음도 약간 상위호환인 것처럼 공간 압축도 진공의 상위호환이군요. 아, 여기서 110 공력 선물도 한번 깔게요. 천음사인장 하나, 여화결정 하나, 자기룡 15일, 외모 변경 이용권 15개. 자기령은 언제나 유용합니다. 일단 착용해 놓을게요. 본격적으로 천수화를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빨도 있겠지만 대차력도 딜이 은근 쏠쏠한데요.
와우. 몇 분 걸렸지? 한 7분 걸렸나?
아니야.
또 거의 비슷한 레벨인데 이제 143레벨 때 몇 분 걸릴지 저도 궁금하네요. 어? 뭐야? 아니 아직 퀘스트가 안 됐었네.
마을이야. 이제야 도착했어, 피카츄.
난 왜 이럴까? 으아. 출근하러 가야 됩니다. 너무 아쉽다. 으아. 저번에 천수야 날려먹은 거 마저 만회하고 사냥을 너무 안 한 것 같아서 142까지는 1kg 올렸거든요. 그래서 나머지 경험치통이라도 한번 사냥으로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진짜. 그리고 제가 태화무공을 다 보여드리긴 힘들 것 같아서 가득 찬 태화혼 이걸로 태화무공 바로 완성시켜서 몇 개 보여드릴게요. 일단 호신강기 완성해볼게요. 오, 파천멸까지 태화무공을 해보겠습니다. 물리 공격력은 550%고 좀 더 빨라진 것 같긴 한데 일단 타겟 수가 4명이고 퍼뎀이 제일 높으니까 거의 두 번째로 애용을 해야겠어요. 화경을 하고 나서도 쓰는 거라서 마지막까지 데려가는 친구입니다. 이번엔 퀘스트는 잘 받아있겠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몇 분 걸렸는지 못 봤네? 한 5, 6분 나왔을까요? 전에 깼던 것보단 좀 빨라졌으면 좋겠네요. 오, 환골탈태 성공했고요. 금강불개를 배워야 됩니다. 태부도 100마리를 잡는 퀘스트입니다. 오케이, 태부도는 끝났습니다. 방어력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는 무공이거든요. 그리고 밀린 화경까지 바로 할 건데요. 하우무씨 한번 봐볼까요? 하우무 강령패의 효과는 주변 마물한테서 혼을 강제로 흡수하는 겁니다. 한번 하우무 강령패를 바로 써볼게요. 아이야.
감사합니다.
<laughs> 귀엽네. 제가 그래도 나름 핑작에 142레벨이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힘들다니 앞으로도 핑작 안 들고 100이겠냐고요. 와, 간신히 깼습니다. 대화 자료는 저 혼자 잡을 수 없어서 음공을 띄울 생각입니다. 와우, 덕분에 편하고 빠르게 현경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화경을 하면 보조 무기를 낄 수 있죠. 그래서 검 무기까지 쓸 수 있다는 게 엄청난 매력 포인트입니다. 검신격상까지 찍게 되거든요. 요거는 이제 검을 들었을 때 물리 공격력이 올라가는 건데, 와우, 엄청 올라가네요. <laughs> 그리고 쌍호고신. 전 이게 정말 기대됐습니다. 이건 타깃 수가 6명이란 말이에요. 저에겐 역대급 타깃수입니다. 이제 배운 쌍호고신을 봐보도록 할게요. 공간을 가르는 날카로운 검기를 연차적으로 그어낸다. 오, 횡횡횡.
두 대 다 들어가나? 배울 수 있는 스킬이 그래도 여러 개 있거든요. 143까지 찍어야 하긴 하는데 먼저 배우러 가볼게요. 기억치료사한테 검성무공을 배웁니다. 열정충전, 천쇄지혈, 천공폭, 태화각성까지. 벌써 또 두 개를 더 배웠는데요. 천쇄지혈과 천공폭, 태화각성까지 다 마스터를 하거든요. 퍼센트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완전 다른 캐릭을 키우는 기분이 되겠죠? 특히 태화각성 진짜 좋단 말이에요. 일단 천쇄지혈을 봐볼게요. 현란한 권무와 함께 5군데의 급소를 노린다. 확률적으로 점혈 속성이 발동된다. 몹들이 멈춘다는 건데 20%라 낮긴 하지만 대신 물공이 760%. 와, 진짜 무협 영화 같지 않아요? 그 다음에 배운 건 천공폭 도스킬인데 공간을 수직으로 갈라 그 진공을 전방으로 폭파시킨다. 성공률이 60%인데 퇴격을 시키는 거래요. 물공도 770%로 여기 제가 쓰는 모든 스킬 중에 제일 높은 편이네요. 슝샹 하는 그런 느낌? 딱 2차 무공의 참마격타의 상위호환 같죠? 요거의 상위호환. <laughs> 이렇게 쓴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이제 사냥을 하러 가볼까요? 경험치는 49.5%고 한번 사냥으로만 업해볼까 합니다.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한 번도 제가 140레벨 때 사냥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아직. 망자의 계곡 5에서 사냥을 한다고 합니다. 저는 솔플로 한번 비석을 깔아서 사냥을 해볼게요. 오, 21만씩? 오, 70마리 잡으면은 퀘스트 하나인데요? 얼마나 걸릴까? 0.04? <laughs> 어라라? 0.04면은 100마리 잡아야 4포고 1000마리 잡아야 40%네요. Oh my god. 벌써부터 끔찍한데?
하, 재미없어 이 새끼들.
우와, 도망쳐! 우와, 퀘스트 하면서 할게요. <laughs> 쪽팔릴 정도로 사냥이 어려운데요. 일단 퀘스트를 같이 깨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남풍관아, 기다려라. 내가 퀘스트 다 깨줄게. <laughs> 고민 있으면 말만 해. 와, 1400만. 아니, 퀘스트를 깨면 1400만을 주는데 안 깨기 그렇잖아요. 사번기를 잡으라는데 감사히 잘 잡겠습니다.
Yes, my lord.
저한테 이런 일을 맡겨주셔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1500만인데 이게 몇 배가 들어갈까요? 와, 7700만? <laughs> 66%가 됐습니다. 미쳤다 진짜. 아 기다리고 고기다리던 143을 퀘스트 하면서 찍었습니다. Level up. 와. 그래서 이제 남풍관의 마지막 스킬을 배우러 갑니다. 정확히는 이것 때문에 143까지 키운 건데 스킬 이름은 어검술 7식이네요. 7개의 검을 소환하여 주변을 공격한다. 퍼센트는 800%로 지금까지 중 최고고 타겟 수는 7명이나 됩니다. 화염 속성 성공률은 60%인데 뭐 도트딜이 들어가는 거겠죠?
아, 그렇게 막 엄청 넓진 않네요. 정말 스킬 디자인은 괜찮은 것 같죠. 육성기의 끝 천수여화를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38만? 뭐야? 데미지 보이세요? 벌써 팔이 하나 부러졌는데요? 와, 3분도 안 걸렸습니다. 괜히 무사 티어가 도사보다 높은 게 아닌 것 같긴 해요. 어질어질한데? 무사가 이래서 좋구나. 그리하여 이번 동각은 키우기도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6월 한 달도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예바.